12과. 요리를 배우고 싶은 분은 누구나 등록할 수 있습니다.
한국 요리를 좀 배우고 싶은데 외국인도 등록할 수 있어요?
그럼요. 요리를 배우고 싶은 분은 누구나 등록할 수 있습니다.
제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한국 요리가 서툴러요. 밑반찬하고 국이나 찌개 종류를 배우고 싶은데요.
그럼 예비 신부를 위한 요리반에 등록하시면 됩니다.
그래요? 한 달 배우는데 수강료가 얼마나 들어요?
수강료에 재료비가 포함돼서 한 달 배우시는데 20만 원이 듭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. 다른 곳도 한번 알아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.
여기는 남문시장 근처니까 지나가시는 길에 한번 들러주세요.